여러분 안녕하세요, 키드입니다.
이 여장이다.
오늘은 제가 한번 로트 건지를 해보죠. 아 진짜 나 깜짝아.
Deathmatch.
아
찍고 있어 지금?
어디 찍고 있지? 그럼 안 찍고 있겠네? 어?
막 이거 노래 찍을게. 노래로.
어? 이 사람 뭐야? 이 사람 뭐야? 어, 너, 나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조금이야? 아니 근데 여기는 사람들이 다 안 오나? 여기. 야, 너 진짜 얘네 얘들 뭐야? 아, 렉 걸렸음. 아, 렉 걸렸네.
뭐냐 이 밑에.
제가 한번 오, 오, 오늘은 솔저 솔씨 거에 유튜브를 봐보죠. 어, 여기다 그거 있는데, 어, 뭐였더라? 찍은 거 뭐였더라? 아, 잠깐만, 이게 뭐였더라? 우리가 찍은 거?
고스트 닌자고 그거?
아니, 어.
고스트 닌자하고 소개.
고스트, 아니야, 고스트 닌자고,
카이와 아니
키,
키드와 솔저스.
솔저. 키드, 아니, 뭐해. 키드, 아, 솔저. 야, 안 나오는데? 아니, 우리가 뭘로 썼는지 잘 기억해봐. 아, 쓸려슬씨가 찍은 게 이거밖에 없는데. 아이고. 어, 그러면 오늘은 저희가, 아, 오늘은 제가 한번, 어, 마크에 들어가서, 자, 자판기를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됐다. 어짜. 어짜, 어짜.
지금 하고 있는 거야, 네가?
아자자자자자. 아니, 내가 하고, 어, 소고기.
찍고 있는 거야?
어, 뭘로 먹을까요? 일단 제가 한번 구운 돼지고기를 이렇게, 어, 클릭하면 여기서,
마크 노래.
자, 나와라, 나와라, 나와라. 여기서 나옵니다. 한 개 더 먹어야겠다. 이걸로. 어, 저기 나왔다. 어, 나 저기. 아, 생선 언제 나오지?
띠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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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뜬 뜬 뜬 뜬 뜬 뜬.
저기 솔저씨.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